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거울을 이용한 재밌는 장난감 만화경 만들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 날 또는 금요일 날 학교에 와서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오늘은 영상을 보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 살펴볼게요. 네, 이런 종이통이 있는데 이걸 지관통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 홀로그램 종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거울이 있는데요. 자, 아크릴 거울이 3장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요런 통이 있는데 요거는 하단 뚜껑이에요. 그리고 하단 원판. 자, 요거는 상단 원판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예쁜 네, 이런 비즈 네, 도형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커도 있어요. 자, 이런 준비물을 가지고 만화경 만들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로그램 종이를 가로로 놓고 양면 테이프를 하나, 둘, 셋, 한 세 군데 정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면 테이프를 벗겨줄게요. 자, 우리 아까 준비물에서 이렇게 종이 관이 있었죠? 네. 자, 우리 여기 이 종이로 되어 있는 관에다가 자, 이제 이 홀로그램 종이를 이렇게 한번 네, 여기다가 이제 입혀줄 건데요. 자, 여기 자, 위아래 길이 잘 맞춰주세요. 자, 여기 끝부분 요거 길이 딱 맞춰주시고 팽팽하게 한 다음에 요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네, 아크릴 거울이 있었어요. 아크릴 거울에 보면은 지금 보호필름이 지금 있는데요. 자, 살짝 보호필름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울에다가 여러분들의 그 손가락, 네, 지문을 묻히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아크릴 거울 보호필름을 벗겼습니다. 자, 여기 3장 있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 거예요. 자, 아크릴 거울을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자, 테이프를 붙여줄 건데요. 자, 이렇게 선생님 보세요. 길이 맞춰가지고 자, 두 장 길이 맞춰서 이렇게 붙이고, 좀 길이가 안 맞네. 네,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테이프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 네, 선생님 보세요. 안으로 이렇게 좀 한번 접어주세요. 자, 다음에 여기도 붙일 건데, 자, 보니까 살짝 이렇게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자, 붙일게요. 살짝 틈이 있어야 되겠네. 네, 살짝 틈이 있어야지. 자, 얘를 삼각형으로 접을 거거든요. 보니까 그렇네. 살짝 틈이 있으니까 잘 된다. 그쵸? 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붙여줄 거예요. 자, 삼각형 모양이 되게 붙이는데요. 자, 요게 어렵네. 삼각형 모양으로 붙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자, 선생님은 삼각형 모양으로 붙였습니다. 자, 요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삼각형 모양으로 붙이기. 자, 붙이고 나서 요렇게 틈이 없도록, 네, 거울에 틈이 없도록 이렇게 잘 마무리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크릴 거울 3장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 건데 중요한 건 거울면이 안쪽을 향해야 됩니다. 선생님 요거 한번 대볼까요? 오, 지금 엄청 재밌는데요? 그쵸? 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그쵸? 자, 선생님 손 한번 갖다 대볼까요? 우와, 요거 재밌네. 자, 어떤 건지 알겠죠? 요렇게 삼각형 모양 만들었습니다. 자, 이건요, 하단 뚜껑인데요. 하단 뚜껑에다가, 자, 우리 여기 봉지 안에 보면은 구슬 같은 게 들어있어요. 오, 요거 예쁘다. 그쵸? 자, 요 구슬, 요거를 잘 넣고, 그 다음에 요런 원판이 있어요. 네, 여기도 보호필름이 있어요, 여러분. 네, 보호필름을 꼭 벗겨주세요. 필름이 앞뒤로 다 있습니다. 와, 그렇죠? 필름 벗겨지죠? 네, 보호필름 앞뒤 다 이렇게 양면을 벗기고요. 최대한 깨끗하게 지문이 묻지 않게 해서 요 뚜껑 요거를 요대로 이렇게 닫으면, 와, 어떻습니까? 자, 열렸네. 다시. 자, 얘를 요렇게 넣고, 네, 눌러줘야 되겠네요. 자, 그랬더니, 됐다. 네, 막혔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네. 자, 하단 뚜껑에다가, 자, 원판을 넣고 했더니, 와, 이제 안 빠지죠? 자, 이렇게 막아주시고, 자, 여기 아까 종이 원통이 있었는데, 자, 아까 뭐였죠? 선생님이 아크릴? 네, 거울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자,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꾹 집어넣으세요. 꾹. 집어넣었다. 그쵸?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아래쪽에, 네. 자, 하단 뚜껑을 이렇게다가 잘 밀어 넣을게요. 얘를 집어넣겠어요.
오, 집어넣었다. 그쵸? 와! 자, 여기 한번 볼까요? 헉, 와, 어떻습니까? 네, 바로 상단에 원판 해서 이렇게 선생님이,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네요. 와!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스티커 있었죠? 네, 스티커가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달 모양, 별 모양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붙여주세요. 구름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이 있는데 스티커를 자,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서 마무리 꾸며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네, 선생님이 이제 통에다가 자신이 넣고 싶은 구슬이나 또는 뭐 비즈나 구슬이나 물건들을 넣어서 재미있는 만화경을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